안녕하세요. 저는 30대이고 결혼한 지는 이제 2년이 넘어가고 있답니다. 연애할 때 장점인 모습이 결혼하고 나면 단점으로 바뀐다고 하죠. 저 역시 남편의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부분이 막상 연애를 하고 나니까 단점으로 보여서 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는데요. 제 인생에 이혼이란 없다가 바로 제 신조였습니다. 요즘 세상에 이혼이 흠도 아닌데 왜 저런 신조를 가졌냐 하면 이유가 있어요. 저는 굉장히 정이 많은 성격이라 사람 관계가 아무리 힘들어도 등을 못 돌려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에게 쉽게 마음을 열지 못합니다. 또 상처를 받으면 회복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고 자책을 많이 하는 성격이라 이혼을 한다고 상상만 해봐도 제가 얼마나 무너져 긴 시간 동안 고통스러워할지 알거든요. 평생에 꼬리표가 붙는 것도 싫었고 저를 위해서라도 제 인생에 이혼은 절대 없다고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사실 저 혼자 마음 먹는다고 해서 이혼을 할지 안 할지는 모르는 게 인생이지만 그만큼 남편과의 결혼은 신중했어요. 남편이랑은 연애를 7년 동안 했었고 이미 진작부터 결혼 얘기는 나왔지만 그 전에는 확신이 없어서 결혼을 피했습니다. 처음에는 잘 돌려서 말했지만 거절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었죠. 결국 남편은 제게 서운함을 비쳤습니다. 이게 저희 연애 5년차 때 가장 컸어요. 세훈아, 우리 그냥 솔직하게 말해보자. 내 생각에는 당신이 나랑 결혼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 같은데 혹시 그 이유가 마음이 식어서야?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어? 아, 마음이 식은 건 아닌데 솔직히 말하면 예전부터 말했듯 난 이혼은 절대 싫어. 그래서 결혼 자체를 신중하게 하고 싶어. 우리 벌써 5년이나 만났는데 얼마나 더 신중하고 싶단 거야? 솔직히 나 서운해. 당신이 나에 대한 마음 자체가 없는 것 같아서 속상하고 기분도 안 좋아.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조금만 내 입장을 이해해주면 어때? 나는 당신이 싫은 것도 아니고 마음이 식은 것도 아니지만 아직 확신이 없어서 조금만 더 우리 관계를 지켜보고 싶은 건데. 그래? 그럼 알겠어. 그렇지만 너무 기다리기는 하지 마. 나도 힘들어. 남편은 늘 제게 결혼하고 싶다고 말을 했었어요. 그런 남편의 말을 들을 때면 솔직히 마음이 불편하기도 했습니다. 미안하고 안쓰럽기도 했죠. 제가 너무 이기적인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7년차가 되었고 이 사람이라면 인생을 평생 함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결혼을 결심했어요. 제가 결혼 결심을 하는데 가장 크게 자리를 잡았던 게 바로 남편은 사소한 것도 모두 제게 말해준다는 부분이었습니다. 시시콜콜한 모든 걸 털어놔주는 남편 덕분에 솔직히 저는 걱정이 없었어요. 결혼을 하고 부부로 살다 보면 비밀도 생기고 대화가 많이 줄어든다고 하던데 이 사람이라면 그런 걱정은 없겠다 싶었죠. 적어도 제게 비밀을 많이 만들지는 않을 거라 생각했어요. 결심을 하고 여태 기다려준 고마운 남편에게 제가 프로포즈를 해줬습니다. 남편은 이날 엉엉 울며 아주 대성통곡을 했는데 저도 같이 참 많이도 울었네요. 그런 남편 덕에 눈물 콧물 다 흘렸어도 기분은 참 좋았습니다. 7년간의 연애를 마치고 정식으로 부부가 된 저희는 평범한 어느 부부처럼 살고 있었어요. 저희 신혼집을 기준으로 친정도 시댁도 차로 30분 정도 거리라 멀지도 않았고 너무 가깝지도 않아서 딱 좋았습니다. 별 문제 없이 순탄하게 사는 듯 했으나 막상 살아보니 남편의 단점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입은 옷은 뱀 허물 벗듯 벌러덩 이리저리 던져놓고 뭘 먹든 설거지를 해놓지도 않았고 심지어 반찬도 그대로 꺼내서 먹고 집어넣지도 않았습니다. 제일 짜증나는 건 설거지를 해도 제대로 안 하는 건지 건더기가 그대로 붙어 있었어요. 그뿐인가요? 늘 소파에 누워서 콧구멍이나 후비며 깔깔 웃고 있었고 저는 늘 발을 동동 구르며 청소하고 시간에 쫓겨 살았습니다. 아, 이래서 살아보고 결혼하라고들 하는구나를 이때 깨닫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이때 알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한평생을 살기에는 참 힘겹다는 걸요. 둘 중 하나가 포기하고 배려하지 않으면 저희 부부의 미래는 결국 행복한 결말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결국은 제가 다 포기하고 내려놔야 우리가 편해질 것 같은데 그게 말이 쉽지 않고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잠도 못 자고 집안일에 회사 일까지 하다 보니 스트레스성 탈모까지 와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살이 잘 안 빠지는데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힘들 때는 신기하게 살이 빠지거든요. 그런데 딱 결혼한 지 3개월 만에 7kg이 빠졌습니다. 하도 힘드니까 밥 생각도 없었거든요. 남편에게 못 참고 몇 번이고 말했었죠. 당신 너무한 거 아니야? 나도 똑같이 일하고 들어오는데 밥도 내가 차려, 치우는 것도 내가 해. 집안 청소 빨래도 다 내가 하면 난 대체 언제 쉬어? 어? 나 지금 결혼하고 7kg나 빠지고 탈모까지 왔는데 얼마나 힘들면 그러겠냐고 안쓰럽지도 않아? 이렇게 살려고 나랑 결혼한 거야? 에이, 말을 왜 그렇게 해. 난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엄마도 여태 그렇게 사셨거든. 그래서 결혼해서도 괜히 여자 일에 신경 끄고 내 일이나 똑바로 하라고 말해줘서 그렇게 한 건데? 뭐야? 여자 일 남자 일이 어딨어. 당신 말만 들어보면 남자 일은 뭔데? 어디 드러나 보자.
남자는 가장이니까 열심히 돈만 벌면 끝이지 뭐. 나는 돈 안 벌어? 요즘 세상은 어떤 세상인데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시끄럽고 가사 분담하자. 더는 이렇게 못 살아. 시모가 남자는 돈만 벌면 그만이랬다는 말에 여태 본인은 그렇게 한 건데 뭐가 문제냐는 남편의 말을 듣고 있자니 속이 답답했어요. 어떻게 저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지도 놀라웠지만 시모의 행동도 소름 끼칠 정도였죠. 남편에게 저렇게 말을 한 후 가사 분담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남편은 늘 이런 식이었죠. 여보, 분리수거 대체 언제 하려고 또 소파에 누워있어? 한다고 말한 지가 2시간이 지났잖아. 얼른 자야 내일 출근하지. 아, 내가 자기 전에 할 테니까 냅둬. 퇴근하고 왔는데 TV도 마음대로 못 보냐? 아유, 숨막혀. 진짜 감옥도 아니고. 뭐야? 당신 맨날 그렇게 1시간, 2시간 미루다 결국 안 하잖아. 지난주에도 그렇게 미뤄서 결국 분리수거 못했지? 그래서 지금 산더미처럼 쌓인 거 안 보여? 날짜 좀 맞춰서 하라니까? 일주일에 한 번인데 그게 힘들어? 아, 저렇게 많은 거 하려니까 짜증나서 그렇지. 나는 집에서 살 때 쓰레기 버려본 적도 없는데 이해 좀 해줘야지 당신이. 그렇게 짜증나면 직접 하던가. 장난쳐? 미루고 미루니까 저렇게 쌓이는 거지. 그리고 나 지금 퇴근하고 와서 당신 밥 차려주고 혼자 여태 청소하고 있는데 나더러 하라는 말이 나와? 밥도 못 먹고 옷도 못 갈아입은 사람한테? 이렇게 치우는 게 짜증나면 어지르지 말라고 제발. 어? 당신 대체 뭐야? 우리 엄마도 나한테 잔소리 그렇게 안 하는데 왜 이렇게 떽떽거려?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버릴게. 됐냐? 남편은 끽해야 분리수거하고 청소기 밀어주고 빨래 개는 거 말고는 하는 것도 없으면서 제게 늘 저렇게 말을 했어요. 저것도 늘 하라고 제발 좀 하라고 몇 번이나 말해야 했기에 저는 너무 힘들었습니다. 제가 청소에 민감한 성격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청소를 부딪히는 이유는 남편이 너무 어지르기 때문에 안 치울 수가 없어서예요. 본인이 제자리에 잘 두고 어지르지 않고 미루지만 않아도 솔직히 저희 부부 청소를 그렇게 싸울 리도 없었을 겁니다. 옷 한번 입더라도 이것저것 다 꺼내두고 출근하는 편이었죠. 딱 집에 들어오면 이 사람이 어떻게 뭘 하고 있는지가 눈에 보일 정도였습니다. 어쩌다 화장실 청소 좀 해달라고 부탁하면 비위가 약해서 못한다고 하질 않나. 그냥 거의 왕자님이셨어요. 한참 이렇게 힘들고 예민할 때 일이 너무 바빴던 상황이라 참고 참으며 그냥 제가 했습니다. 싸울 힘도 없었고 싸울 시간도 없어서요. 딱 바쁜 시기 지나면 붙잡고 제대로 얘기를 해야겠다고 다짐했죠. 그러던 어느 날 주말에 제가 대청소를 하자고 했습니다. 그동안 보이는 것만 대충 치워서 곳곳에 쌓인 먼지들을 치워줄 필요가 있었거든요. 알겠다고 바로 동의를 한 남편이 어쩐지 보이지 않았고 그날 밤 10시가 되어서야 집에 들어왔습니다. 너무 황당해서 말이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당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설마 내가 청소하자고 해서 집 나간 거야? 연락도 안 받고? 내가 이 행동을 대체 어떻게 이해할까? 대청소 하자며. 어차피 내가 있어봤자 걸리적거릴 텐데 뭐하고 있겠어? 그냥 나가준 게 당신도 편하지 않았어? 당신 진짜 지금 장난치니? 아, 그만 좀 해. 난 더러워도 상관없다고. 왜 이렇게 깔끔을 떨어? 혼자 사는 집이야? 말 잘했네. 여기가 당신 혼자 사는 집이니? 왜 그렇게 나를 힘들게 해요? 대청소를 하자는 말을 듣자마자 하루 종일 제 연락을 무시한 채 도망갔다 온 남편이 너무 한심했고 싫었습니다. 드디어 제가 참고 견디던 게 폭발한 것 같았고 한계에 다다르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출근해서 일하고 있는데 시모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근무할 때는 딱히 전화를 안 하시는데 어쩐 일인가 싶었죠. 네, 여보세요? 어머니? 세은이 너 내가 참고 참았는데 내 아들 쥐잡듯이 잡으려고 결혼한 거냐? 어? 왜 이렇게 애를 못살게 굴어? 너 내가 몇 번 눈 감아주다가 도저히 못 참겠어서 전화했다. 우리 석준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고 키운 아들인데 네가 뭔데 애를 부려먹어? 네? 어머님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역시 저희 집에서 귀한 딸이고 청소는 별로 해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결혼했고 저희 두 사람이 사는 집이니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청소를 같이 하자는 게 문제인가요? 어, 문제지. 네가 할 일을 왜 우리 아들한테 시키냐고. 너 경고야? 한 번만 더 석준이 잡들이 하면 내가 너도 똑같이 잡들이 할 거니까 그렇게 알아? 저는 시모에게 일방적으로 욕을 먹었습니다. 귀한 아들을 왜 괴롭히냐고 말이죠. 너무 열이 받았고 남편에게 물어봤네요. 당신 어머님한테 뭐라고 말했길래 저렇게 역정을 내셔? 뭘 뭐라고 말해. 내가 언제 없는 소리 하는 거 봤어? 있는 그대로 말했지. 청소하자고 너무 괴롭힌다고 힘들어서 못 살겠다고 했는데 결혼이 이런 건 줄 난 몰랐거든. 결혼하면 당연히 여자가 다 집안 살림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 당신은 자꾸 같이 하자고 하잖아. 와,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 여자가 집안 살림을 다 해? 대체 누가 그러는데? 어? 전업주부면 모를까. 우리는 맞벌이야, 여보. 정신 차려. 맞벌이든 뭐든 여자가 살림하는 게 보기도 좋잖아. 난 해본 적도 없는데 왜 자꾸 시키냐고. 아, 그래? 그러면 앞으로 안 시킬 테니까 알아서 살아봐. 나는 딱 내 할 일만 할 테니까. 나도 더는 당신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기도 싫고 지치는데 잘된 일이네. 그래, 진작에 그랬으면 서로 편하고 좋잖아. 왜 그렇게 힘들게 해서 나를. 편하고 좋아? 웃기고 있네. 그래, 어디 보자. 저는 남편과 대화를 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유치하게 나가주기로 했어요. 청소고 밥이고 뭐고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같은 집에 살고 있지만 전 제 것만 딱 치사하게 먹고 치우며 살았어요. 정확히 3일을 못 버티고 남편은 제게 말했죠.
아, 진짜 속옷이랑 다 어디 있는데 내 거는 왜 다 빨래통에 있냐고, 어? 밥은 그렇다 쳐도 빨래까지 안 해주냐? 당신 거를 왜 나한테서 찾아? 그러지 마. 알아서 하기로 했잖아. 그렇게 물어보는 것도 짜증나니까 묻지 말아줄래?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딱히 너무한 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난 먼저 출근한다. 3일이 되니까 본인 빨래도 밀리는 게 눈에 보였고 집안이 개판인 게 보이니까 짜증을 막 내더라고요. 아니, 집안 꼴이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어? 당신 진짜 청소 안 해? 어? 난 매일 내 거 알아서 치우는데 눈을 뜨고 봐봐. 이게 누구 건지. 다 당신 거야. 왜 나한테 그래? 난 밥 먹고 쉴 거니까 말 걸지 마. 아, 진짜 치사하게 이럴 거야? 남편은 본인이 결국 세탁기도 돌리고 어지럽게 널어져 있는 것들을 하나둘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는데 솔직히 고소했어요. 그런데 그주 주말에 연락도 없이 시모가 왔습니다. 시모가 오자마자 남편이 쪼르르 달려나가 시모 등 뒤에 딱 서서 저를 노려보더군요. 야, 너 내가 분명히 경고했지? 어? 집안꼴이 이게 뭐야? 남편이 일하고 들어와서 힘들면 어련히 알아서 네가 치우고 해줘야지. 이게 뭐하는 짓이야 대체, 어? 제가 왜 그런 걸 대신 해줘야 해요? 몇 번이나 같이 하자고 했고 본인은 안 치워도 문제 없다길래 냅둔 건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집안 꼴이 더러운 건 다 어머님 아들이 어지른 거니까 직접 말씀을 하세요. 저한테 이러지 마시고. 거봐 엄마, 저렇게 말한다니까? 내가 그랬지? 너 지금 시애미한테 말하는 싹수가 그게 뭐냐, 어? 너희 집에서 부모가 그렇게 가르치든 시애미한테 고개 쳐들고 빡빡 우기라고? 지서방도 개무시하고 시애미도 개무시하고 아주 그냥 너 잘났다 잘났어. 네, 제가 원래 좀 잘났어요, 어머님. 그러니까 못난 아들한테 어떻게 치우고 사는지 이제라도 알려주실래요? 같이 사는 제가 너무 힘드네요. 대체 어머님이야말로 이 사람 어떻게 키우신 거예요? 저 나이 먹도록 본인 손으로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던데요. 뭐야? 이게 근데 끝까지 말대답을 하고 있네. 그럼요. 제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설마 죄송하다고 할까요? 그럴 이유가 없죠. 그리고 나이가 몇인데 당신은 매번 어머님한테 쪼르르 가서 고자질을 해? 등치값을 좀 해봐. 쪽팔리지 않아? 진짜 내 얼굴에 다 화끈거리네. 쪼르르 가서 고자질한 거 아니거든. 전화로 힘든다고 말한 거고 엄마가 상황 보겠다고 오신 거지. 너 지금 내 앞에서 내 아들 욕하니? 얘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우리 집안 알기를 개떡으로 하네.
저는 약속이 있어서 나가봐야 하거든요. 두 분이서 뭐 청소를 하시던 계시다 가시던 알아서 하세요. 그리고 어머님 앞으로 이유 없이 저한테 윽박지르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그거 시집살이에요. 고약한 시어머니들만 하는 행동이요. 아시겠어요? 제가 저렇게 말하고 집을 나올 때까지 시모는 소리소리를 질렀어요. 그렇지만 그냥 가볍게 무시를 해줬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가 욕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었고 참고 견딜 이유도 없는데 시모와 남편의 행동은 이해가 가질 않았거든요. 나갔다 들어오니 집은 말끔하게 치워져 있었고 남편은 입이 쭉 나와서 저를 쳐다도 보지 않았죠. 그래서 저 역시 신경 쓰지 않았고 선물로 받은 한우를 구워 먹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슬금슬금 오더니 그러더군요. 뭐야? 한우 먹는 거야 지금? 어? 아니 왜 혼자 먹어? 같이 좀 먹지, 한우인데. 당신이 밥이고 뭐고 다 알아서 한다며. 여태 그렇게 지냈는데 갑자기 왜 그래? 알아서 먹어. 먹는 걸로 치사하게 이럴 거냐 진짜? 먹는 걸로만 치사하게 구는 게 아닐 텐데. 왜? 한우는 또 땡겨? 어머님한테 전화해봐. 내가 또 한우 안 주고 혼자 먹는다고 고자질을 해야지. 어차피 걸릴 거 그냥 앞에서 편하게 해. 자꾸 그렇게 고자질쟁이로 만들래? 내가 언제 고자질을 했다고 그래. 그냥 말한 거지. 아이고 웃기고 있네 정말. 그만해라. 추하다 추해. 밥 먹는데 거슬리게 하지 말고 할 거 해. 언제부터 신경을 썼다고 갑자기 이래? 제가 한우를 혼자 먹으니까 배가 아팠는지 설마설마 했는데 또 시모에게 고자질을 했더라고요. 그 한밤중에 시모는 또 전화와서 제가 막 뭐라고 했습니다. 이때 제가 번뜩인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똑같이 해주자 싶었죠. 저도 엄마가 있는데 왜 저들 모자에게 당하고만 있겠어요? 저도 똑같이 유치하지만 친정 엄마께 고자질했습니다. 그간 남편과 있던 일들도 다 말했고 시모에게 구박당한 것도 말했죠. 그러니 유치하지만 똑같이 해주자고 말입니다. 저는 아예 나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주말로 잡았어요. 주말에 또 남편을 괴롭혔고 고자질하니 바로 시모가 달려왔죠. 그걸 알고 미리 친정엄마도 오시라고 했고 비밀번호도 알려드렸어요. 시모는 오자마자 제게 또 윽박을 지르며 막 뭐라고 했고 그 순간 친정엄마가 문을 열고 딱 들어오셨습니다. 너 대체 언제까지 이럴 거야? 어? 네가 포기를 하라고 그냥. 내 아들을 한 번도 그렇게 키워본 적이 없는데 너 따위가 감히 왜 내 아들을 부려먹고 무시하냐고. 이봐요 사돈. 지금 어디서 감히 누구한테 삿대질하면서 소리를 쳐요? 네?
장모님이 왜 오셨어요? 내가 못 올 때 왔냐? 들어보니 사돈은 하루가 멀다 하고 와서 우리 애한테 뭐라고 하신다면서요? 저도 열받아서 왔거든요. 최서방, 자네 우리 딸 데려갈 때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준다고 했지? 고생 안 시킨다고 했지? 근데 몸에 마음고생까지 시켜? 지금 장난하나? 어? 자네가 나이가 몇인데 엄마한테 고자질해서 내 딸 욕을 먹이냐? 그렇게 철부지였나? 아니요, 장모님, 그게 아니라 죄송해요. 제가 너무 속상해서. 두 번 속상했다가는 아주 친척들까지 다 불러오겠네, 어? 그리고 사돈이 뭔데 내 딸한테 삿대질을 합니까? 예? 나 우리 세연이 공주처럼 키웠어요. 이딴 식으로 이 잡들이하고 말아먹을 집이었으면 결혼도 안 시켰다고요. 사돈 전세가 보태준 거 잊으셨나 본데 당장 그거 내일까지 토해내고 끝냅시다 그냥. 예? 아니, 그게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시끄럽고 내 딸 무시하는 이딴 집안에 둘 이유 없으니까 당장 내일까지 4천만 원 입금하시고 애들 정리하죠. 저희 엄마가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시모랑 남편을 쩔쩔 매며 빌고 또 빌었어요. 특히 남편은 무릎까지 꿇고 빌었습니다. 두 번 다시 그러지 않겠다고 똑바로 살겠다고 말이죠. 그걸 보는데 솔직히 너무 웃겨서 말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 이후 저희 엄마께서는 일부러 더 자주 오셨고 전화도 자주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 시모는 아예 저희 집에는 얼씬도 하지 않으셨고 남편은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충분한 이혼 사유지만 그래도 변화한 지가 꽤 지났고 지금은 평화롭게 살고 있어서 다행이지 싶어요. 마지막에 각서도 쓰라고 했거든요. 두 번 다시 엄마에게 고자질하지 않고 스스로 해결하겠다고 말이죠. 이게 30대가 쓸 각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겨지는 순간 이혼을 하겠다고 단단히 못을 박아뒀답니다. 꼭 이혼이 아니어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다방면으로 고민해보시고 생각해보셔서 신중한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